저는 국제로타리 삼육오공지구 이천이십일 년 이십이 년 총재를 지냈던 또 한국파파존스 대표이사를 맡고 있는 서창우라고 합니다. 시작은 올해가 딱 이십 년이 됐어요. 그 회사 생긴 거는 좀 더 됐지만 저희가 이제 그 우리가 레스토랑이라고 그러죠. 어, 우리 저희 매장을 오픈한 거는 이천삼 년 칠월 십오일 날 오픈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딱 이십 년이 조금 지났는데, 어, 현재, 어, 뭐 계획대로는 아니지만 그래도 뭐 생각한 대로 진행되어 오고 있습니다. 그 저희 이름이 Better Ingredients, Better Pizza라고 써 있잖아요. 그래서, 어, 좋은 재료, 그러니까 더 베터라는 단어를 그 아무나 쓸 수는 없어 사실상. 근데 저희 파파존스가 유일하게 전 세계에서 그 베터라는 단어를 쓸 수 있는 회사예요. 어, 저희도 그거를 계속적으로 쓰고 있는데 사실상 모든 재료를 제일 좋은 것만 골라서 받아서 쓰고 있기 때문에, 어, 그 이름 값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가장 중요한 게 도우인데요. 피자를 이제 만드는, 어, 찐빵 같은 도우인데 만든 다음에 숙성을 칠십이 시간을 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치즈인데 저희는 백 퍼센트 천연 모짜렐라를 쓰고요. 저희만의 비결을 갖고 있는 그런 치즈인데 그런 이유 때문에 냉동으로 보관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팻 함유량이 다른 치즈보다 훨씬 적고요. 어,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한테는 훨씬 좋은 치즈가 되고 있고, 네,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게 저희가 토마토 페이스트인데 저희는 그 옛날엔 전부 손으로 땄어요. 완전히 익은 토마토를 손으로 따서 그거를 여섯 시간 안에, 어, 밀폐된, 어, 아무것도 첨-, 첨가하지 않고 밀폐된 캔에 넣어서 저희한테 이제 공급이 되는데, 지금은 기계가 좋아져서 그 완전히 익은 것도 그렇게 따질 수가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저희는 지금 치즈하고, 어, 토마토가 다 캘리포니아산으로 쓰고 있습니다. 제가 다른 나라 것도 다 우리 파파존스 regulation 안에서 써봤는데 그래도 그 캘리포니아 미국산이 굉장히 일 년 내내 똑같은 맛을 유지하고 관리도 잘 되어 있어서, 어, 고객들 위해서, 어, 지금 캘리포니아산을 쓰고 있습니다.
고객층이 조금씩 바뀝니다. 저희가 시작을 할 때는 그 젊은 그 이십 대 초반, 주로 이제 대학생이라고 얘기할 수 있죠. 대학생과 대학생 연령층에 있는 친구들하고, 그 다음에 중고등학교 학생들의 어머니들이 그 저희 피자를 고를 수 있는 타겟이었어요. 근데 이제는 어, 어머니들이 이제 어, 자녀들한테 자유를 많이 준다고 그럴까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 중고등학생들이 어, 스스로 선택을 해서 먹을 수가 있고, 아이브 친구들이 뭐 발랄하기도 하고 젊기도 하지만 십 대한테 굉장히 친숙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십 대 팬들한테 조금 어, 인지도가 떨어져서 저희가 지금 십 대 팬들을 음, 마음을 얻기 위해서 <laughs> 아이브를 지금 쓰고 있습니다. Better ingredients예요. 좋은 재료. 그러니까 뭐든지 음식은 재료가 좋으면 다 됩니다. <laughs> 파파존스라는 요식업을 해보면서 가장 중요한 것이 기본하고 그 다음에 좋은 재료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사실상 저 개인적으로는 봉사활동을 어렸을 때부터 많이 했었어요. 제가 이제 성당을 쭉 다녔었고 보이스카웃을 오십 년 전에 잼보리를 갔다 왔던 <laughs> 사람이기 때문에 많이 했었는데, 어, 이제 피자를 이제 시작하면서 저희 이제 그 파파존스 본사에 그것도 어떤 regulation이 있습니다. 저희 나름대로의 그런 파파존스 안에서의 유통기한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 치즈 냉동이라고 그랬잖아요. 냉동을 뜯어서 놓으면은 그날 없애야 됩니다. 그다음에 도우도 한번 꺼내놨으면 그걸로 끝나요. 그 다른, 어, 재료도, 토핑 재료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어떤 거는 반나절에 끝내야 되는 재료가 있고, 어떤 건 하루 정도 가는 재료가 있고, 이제 대개 하루 안에 다 끝나야 됩니다. 그럼 이제 저희 이제 마감 시간이 오면은 남은 재료들을 폐기를 해야 되는데, 그냥 폐기를 하면은, 어, 유해할 수가 있기 때문에 직원들과 의논을 해서 피자를 그러면 남은 재료 갖고 최대한 만들어서 주위 분들한테 주자. 어, 저희 가맹점들한테도 가능하면 주위에, 어, 우리가 또 소외된 분들이나 아니면 저희 도움이 필요한 분들한테 저희가 뭐 큰 다른 걸 쓰는 게 아니라 저희가 하고 있는 그런 안에서, 어, 정성을 들이는 거니까 그런 식으로 저희가 쭉 해왔어요.
히딩크 감독한테 빚진 게 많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분은 거꾸로 어, 그렇게 얘기를 해서 히딩크 재단이라는 거를 만들고 싶다고, 거기에 동참을 할 수 있겠냐. 그래서 제가 연락을 드린 게 삼 년 뒤에 이천육 년이에요. 그래서 이천육 년에 히딩크 감독한테 연락을 드렸고, 제가 이제 이천육 년부터 히딩크 드림필드라고 해서 맹아들, 맹아들 축구장을 저희가 만들게 됐습니다. 열두 개 도시에 열두 개 구장을 지어드렸고, 그 구장에서 지금 전국대회를 하고 있는 게 시작이 됐어요. 그다음에 그 일로 인해서 저희 이제 교육실에서 어, 피-, 어린이들 피자 교실 같은 거를 신청을 받아서 아직도 운영하고 있어요. 어, 명동 성당에는 일 년에 두 번 정도 저희가 그런 바자회 같은데 저희가 동참을 해서 뭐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어, 모든 부름이 있는 데는 저희가 많이 가고 있는데, 특별히 그 발달장애인이라고 스페셜 올림픽이라는 그 선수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적장애인과 어, 다운증후군과 그다음에 자폐인들이 이제 포함한, 그러니까 우리가 얘기하는 올림픽에서 패럴림픽이랑은 좀 육체적 장애인과는 다른 지적 장애인들의 선수들의 모임인데, 어, 그분들이 이제 어, 올림픽 아이오씨 산하에 있기 때문에 똑같은 올림픽 게임을 합니다. 저희 나라에서는 스무 종, 스무 종목을 움직이고 있는데 거기에 저희가 항상 지원을 하고 있는 편이에요. 굿네이버스, 세이브 더 칠드런이랄지, 그다음에 월드 비전이랄지 이제 그런 데다가 저희가 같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어, 우리 로타리도 마찬가지지만 저희도 초록우산이랑 계속 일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최근에는 김수환 추기경님이 돌아가시면서 만들어졌던 바보의 나눔이라는 단체가 있습니다. 그 바보의 나눔과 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이천이십일 년, 이십이 년 그 로타리 삼육오 지구 총재를 하면서 한국 전체 그 열아홉 개 지구 그 총재단 회장을 했었어요. 그러면서 이제 여러분들 총재들하고 저희가 같이 움직였던 것이 그 슬로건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 슬로건이 봉사로 삶의 변화를 이라는 슬로건이었는데, 그게 처음부터 제 마음에 굉장히 닿았었어요. 해석이 하나가 붙어 있는 게 뭐냐면, 봉사를 하면은 다른 사람의 삶을 변화시키는 건 확실하죠. 서울 지구에서만 제가 있을 때 백두 채를 새로 싹 바꿔줬어요. 화장실을 해주든지 주방을 해주든지 조명을 해줬었어요. 근데 하나를 해주고 나오면 이게 안 해준 데가 이게 눈에 자꾸 <laughs> 땡겨요. 그때 저희 로타리안들이 들어가서 봉사를 하잖아요. 봉사를 하면은 봉사를 받는 사람들만 음, 좋아지는 게 아니라 바뀌는 게 아니라 봉사를 하는 사람도 바뀌는 걸 제가 확실히 느꼈어요. 봉사를 하다 보면은 음, 그 뭔가 자기가 느끼는 게 있습니다. 남들한테 배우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또 젊은 친구들은 그 하다 보면은 음, 세상도 배우고, 또 같이 조직 활동을 하다 보면 리더십도 배우고 자기 마음도 정화가 되고, 그래서 그 봉사를 자주 하게 되면 음, 자기 시간 매니지먼트도 배우고요. 그 다음에 리더십도 배우고, 그 다음에 아주 선한 영향력을 자기가 배워서 남들한테 나눠줄 수 있는 역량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눔이라는 단어는 그 봉사의 기본이라고 생각을 해요. 자기가 갖고 있는 한도 내에서 갖고 있는 시간을 쪼개서 하는 게 진짜 나눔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실상 저는 삼십여 년 전에 아버님이 그냥 제가 착한 아들이다 보니까 아버님이 로타리에 들어가라고 해서 그냥 들어갔어요. 제가 만날 수 없었던 사람들하고 생각하지 못했던 생각을 하게 해준 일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아무래도 로타리를 일을 하면서 저희가 처음으로 저와 좀 다른 사람들이랑 일을 같이 하게 됐고, 그 스페셜 올림픽에 봉사하러 오시는 분도 제가 항상 미리 이렇게 섞이게끔 좀 해요. 장애인 선수가 랑 저랑 이제 같이 다른 팀하고 이렇게 시합을 하게 되면 굉장히 그게 호흡이 맞으면서 친해지고요. 서로 이해를 할 수 있어요. 그 장애인만이 아니라 로타리는 그 나이에 관계없이 전체 모이고, 또 로타렉트라는 대학생과 인터랙트라는 고등학교 단체들이 있기 때문에 그 친구들이랑 같이 뭐 멘토링도 하고 같이 봉사도 하다 보면은 어 서로 그 어떤 나이 차를 또 떠나서 조금 다른 개념입니다만 서로 다른 사람들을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아무래도 어 남을 배려하는 생각이 그걸 안 하는 사람보다는 많아지니까 내가 이제 뭐를 무슨 행동을 할 때도 그래서 남을 먼저 생각하게 되고 그런 일이 많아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일 때문에 그런 로타리 활동을 젊은 친구들이 많이 하게 되면은 아마 그게 다른 친구들도 또 서로 번져서 전파가 돼서 조금 더 좋은 세상이 빨리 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사실상 그 부산 엑스포는 음 우리 모두 기억하듯이 팔, 천구백팔십팔 년 올림픽 때 저희가 전 세계에 한국이라는 나라가 어디 있다 하는 걸 알려줬었고, 또 이천이 년 월드컵 때 국민들이 전체가 하나가 됐잖아요. 부산 엑스포는 조금 다른 개념이다, 아, 개념입니다만 사실상은 그 경제적인 효과로 보면 그 앞에 있는 두 개보다 더 크거든요. 그게 정말 우리가 유치가 된다 그러면 어, 어떻게 보면 이제 우리나라가 세 가지를 다 할 수 있는 그런 나라가 되는 거고, 또 현 우리나라의 대한민국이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되는 그런 국가적인 행사이기 때문에 또 아시아투데이에서 성공 기원 달리기를 어, 대회를 한다 그러니까 저희가 또 삼육오공 지구도 같이 후원을 한다고 해서 기꺼이 동참하게 됐습니다. 저희는 뭐 지금까지 하던 대로 그냥 어, 급하지 않게 드셔보신 분들은 어, 다시 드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매니아층이 굉장히 두터워서 저희가 그런 자신감이 좀 있어서 저희는 서두르지 않고 일 년에 한 가맹점을 한 스무 개 정도, 왜냐면 그 이상 많이 하게 되면 어, 조금 벅찰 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천천히 어, 늘려나갈 계획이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그 파파존스 피자와는 별도로 마마치킨이라는 것을 저희가 어, 두 달 전에 오픈을 했거든요. 한국 분들의 맛에 어, 어느 정도 맞는지 저희가 어, 좀 적응해가면서 어, 다 잘 준비해서 일 년 뒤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파파존스 피자도 저희가 이제 그 한 일 년 반 정도의 그런 법령이 없었지만 저희가 시간을 가지고 음, 한국 사람 입맛에 좀 맞춰가면서 시작을 했거든요. 그래서 마마치킨도 똑같은 생각으로 급하지 않게 천천히 음, 저희 맛을 맛으로 승부하겠습니다.